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 면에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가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생업에 충만하게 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저는 바라기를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그저 하나님의 복을 듬뿍 듬뿍 받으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물질의 복, 건강의 복, 무엇보다도 믿음의 복을 가득 넘치게 받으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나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잘 생각하고 살펴서 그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해 나아감으로 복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렇다고 그 복이 땅이나 물속 어느 곳에서 솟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모하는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시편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갖가지 방법을 제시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데, 그 생각해 보면 왜 오늘도 여전히 어제와 차이 없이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게 되는 걸까? 하루하루의 복도 우리 마음가짐에 그 생각을 잘해야 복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냉장차 속에서 그 죽는구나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결국 죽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 생각이 안 된다 하면 백 퍼센트 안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된다라고 생각하면 절반이라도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받으려면 먼저 복을 가리고 있는 그 생각을 바꿔야만 합니다. 순종은 복이고 불순종은 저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축복과 저주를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첫째로 우리가 축복을 받느냐 저주를 받느냐라는 것은 우리의 선택, 그 우리들의 행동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지켜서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해서 온전히 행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느냐, 저주를 받느냐라는 것이 달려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복을 받으려면 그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 돼야 하겠습니까? 그 먼저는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신명기에서 여러 번 순종과 그 불순종, 그 순종의 축복을 먼저 언급하고 또 불순종과 우상 숭배의 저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목회자들이 강단에서 설교할 때 순종의 축복을 언급하면 그 성도들이 잘 받아들여지지만 불순종의 저주를 언급하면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후자의 설교는 마음속으로 설교를 거부하고 애써 듣지 않으려고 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 후자의 설교, 불순종의 저주의 설교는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데 있어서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반발이 예상이 되어져도 후자의 설교를 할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후자의 설교를 통해 저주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저주를 오해하면 안 됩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저주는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운명적인 저주가 아니라 그 축복의 반대 개념인 일시적인 징벌로서 자기 선택에 따라서 그 저주를 축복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징벌을 축복으로 만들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른 신을 쫓으면 징벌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저주는 선택권이 자신에게 없지만 그 기독교의 저주는 선택권이 자신에게 있는 일시적인 징벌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한 대기업 회장은 자신의 노력과 더불어서 어머니의 믿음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기업이 신화적인 성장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그 가정에 흐르던 믿음과 기도의 맥이 끊기면서 결국 아이엠에프 때 그 기업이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하나님보다 앞세우면 저주의 원천이 되어집니다. 자신의 비전이 하나님으로부터 허락을 받으려면, 그 비준을 받으려면 우리가 힘써 준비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 육신적인 준비는 그 영적인 그 비준의 허락의 가능성을 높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땀 흘리는 삶도 예배하는 삶을 바탕으로 해야 헛된 땀으로 귀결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것들은 다 헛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솔로몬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라고 솔로몬은 고백하였습니다. 세상적인 것들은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권불 십 년이요 화무 십일홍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영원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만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섬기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입술로 그 복을 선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모세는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입술로 복을 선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열두 지파의 절반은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나머지 절반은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명령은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하지만 그 입술의 중요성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개인과 그 공동체의 앞날은 입술의 선포에 따라 축복과 저주가 갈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복된 존재가 되길 원하면 입술의 축복을 많이 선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현재 자신이 쓰는 말은 자신의 앞날의 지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옛말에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어느 정도 예언적인 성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십 년 후 자신의 모습은 아무도 정확하게 모르는 것입니다. 다만 자신이 쓰는 말이 어떤 말인지를 잘 성찰하면 자신의 앞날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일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의 말을 많이 하는 그 훈련을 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게 쓰는 말은 남이 내게 쓰는 어떤 말보다 파워가 있다라는 겁니다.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장벽을 만나지만 그 부정적인 말로 자기 자신이 자기에게 하는 그 부정적인 말로 자기 자신에게 장벽이 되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가나안 정탐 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부정적인 말을 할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 부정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의 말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모두 들어갈 수 없다 할 때 어떻게 됩니까? 그 믿음의 고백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믿음의 고백이 사십 년 후에 정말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 부정적인 말을 하였던 사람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었고, 들어갈 수 있다는 긍정의 말을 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주님은 우리의 말을 우리가 그냥 하는 넋두리라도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들의 입으로 복을 선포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에 대해 믿음의 말을 많이 하면 그 말을 통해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말을 통해서 나의 삶의 태도가 좋아지고 나아가서 습관이 좋아지고 결국에는 그 습관을 쫓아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패배자의 운명이 아닌 승리자의 운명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좋은 말은 미래의 좋은 운명을 위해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입술로, 여러분들의 입술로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복을 선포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의 한량없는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보다 말씀을 힘써 지켜 행하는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말씀대로 힘써 행하라는 말은 결과만 보지 말고 그 모든 것 가운데 과정도 중시하라라는 말입니다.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지 말고 실천할 때 우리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과정이 있어야 그 과정 가운데 복이라는 결과가 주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과정이 생략된 복은 너무 좋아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얻어진 복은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고 당선이 되고 경쟁에서 이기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사람 눈에는 결과만 보이며 좋으면 다 좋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정당한 그 과정까지도 다 보시는 것입니다.
과정이 있는 축복이 진짜 축복이라는 겁니다. 너무 서두르는 것은 그 과정을 생략하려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과정을 생략하면 부실공사가 되고 부실 제품이 만들어지듯이 우리의 인생도 부실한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수많은 참사들이 과정을 생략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과정 없이 결과를 서두로, 서둘러서 얻으려는 것은 기복주의가 되면서 참된 축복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숙성 과정 없이 성공하고 빨리 은혜 받고 빨리 직분을 얻고 정상에 오르는 것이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과 현재라는 과정에 충실하며 열심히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과 내 이웃을 섬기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도 잘 섬기고 말씀 잘 듣고 성경 공부 잘하는 것으로만 신앙생활을 끝내지 마시고 실천하고 그 들은 것, 그 배운 것들을 실천하고 실행하는 믿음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실천과 실행이 빠지면 남도 속이고 스스로도 속이게 되는 것입니다. 듣는 것도 잘하고 들은 것의 실천도 잘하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그 복을 누리는 그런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만 섬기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입술로 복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코로나로 세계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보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제 모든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